금수저 부자랑 자수성가 부자 달라요?
일단 성격이 많이 다르고요. 자수성가한 분들이 좀 빡센 경우가 많죠.
본인 힘으로 여기까지 왔으니까.
네, 그 고집도 되게 세고. 금수저들 중에서도 뭐 물론 그것도 다 사람 성향인데 금수저들 중에서도 되게 빡센 친구들이 있고 아닌 친구들이 있는데 좀 유한 친구들 보면 그냥 편하게 자랐으니까 유한 경우가 좀 많죠.
네. 네. 그렇죠. 혹시 자수성가 부자는 그런 건 없나요? 예를 들면 금수저 300억, 자수성가 300억이에요. 같이 술자리에 있어요. 자수성가가 이제 술 먹다 보면 약간 낮게 보는 거지, 금수저를.
네. 아, 있죠. 당연히 있죠.
아, 나는 여기까지 내 힘으로 왔고 너는 그건 아니다.
당연히 있죠. 네. 당연히 있죠. 그리고 또 이제 그 친구들끼리 만날 때도 어쨌든 어느 정도 다 돈이 있는 친구들이니까 학벌에 대한 그런 것도 되게 있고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내가 금수저로 태어났는데 학벌이 되게 안 좋아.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요. 공부를 안 해가지고 맨날 어릴 때 사고치고 그런 친구들도 거기 또 소외감 느끼는 경우가 있고, 또 되게 금수저인 후배가 있는데 그 후배랑 이제 자수성가 후배랑 또 같이 만나서 막 이렇게 와인 같은 거 먹다 보면 확실히 낮게 보기보다는 인정하지 않는 거?
아, 아,
또 그래봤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.
그런 게 확실히 있긴 있죠.